자, 안녕하세요. 북소년 카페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그 8차 모의고사 부분 할게요. 그 8차 모의고사 이제 동아시아 부분을 볼게요. 자, 1번 문제 볼까요? 그 동아시아 과목에 이제 그 가와 나에 들어갈 그 내용을 이제 쓰라고 하는데, 또 가와 나에 들어갈 부분은 예전에 얘기한 것처럼 공통적과 독자적이다. 네, 그래서 그 동아시아 그 각국의 공통된 문화와 그리고 각기 다른 그 독자적인 문화 이런 것도 쓰시면 되죠. 그래서 보편성과 특수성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되는데, 근데 답안을 구성할 때는 있는 걸 그대로 쓰시는 게 좋아요. 네, 보편성, 특수성 이렇게 보다는 공통적, 독자적. 그래서 그 동아시아 교과 목표에 있는 내용들 그대로 원문 그대로 외워가지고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2번을 볼게요. 2번. 자, 2번은 이제 추체험적 이해와 관련된 학습이다. 가와 나의 단계에서 그 학생들 역사 이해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각각 말해보시오. 그리고 다단계에서 이제 그 연기의 형태를 띠는 학습 방법을 두 가지 제시해 보시오. 이렇게 있는데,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추체험과 관련된 학습 방법을 이제 알 필요가 있는데, 이 추체험과 관련된 학습 방법은 녹색 책에 있어요. 그래서 추체험에 대해서 한번 보기로 하죠. 몇 페이지 펴보시냐면요, 1페이지 펴보세요. 자, 보통 이제 그 역경 기본서에서는 추체험과 간접이적 역사 이해를 크게 구별하지는 않지만, 굳이 구별하자면 이렇게 구분하죠. 추체험이라는 것은 뭐죠? 여기서 볼 수 있듯이 당신이 뭐였다면 가정한다면, 그래서 자기가 이제 그 역사적 인물이 돼서 직접 해보거나 이렇게 이제 하는 형태가 뭐냐면 추체험이죠. 이때 직접 해보는 방법은 뭐 연기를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자기가 상소문 같은 거 직접 쓸 수도 있고, 그 사람 입장에서 따라서 이렇게 하는 거고. 그럼 감정이입적 역사 이해는 뭘까요? 이 감정이입적 역사 이해는 뭐냐면 자기가 머릿속으로 그냥 생각해 보는 거야. 이게 감정이입적 역사 이해죠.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 한번 시험 문제 나왔던 게 04년 기출문제에 그 자기가 직접 수행한 역할극은 추체험에 속할까요? 간접이입적 역사 이해에 속할까요? 추체험에 속하죠. 추체험. 자, 그래서 추체험의 전제는 당신이 뭐뭇이었다고 가정하고 뭐뭇 하시오. 그래서 이제 역사 수업 활동 내용을 보면 이게 이제 가, 나, 다가 여기 이제 넘버링 1번에 있는데, 자, 가 단계에서는 뭐냐? 역사적 상황의 맥락적 이해죠. 그래서 이제 사료와 같은 역사적 자료를 활용하고요. 일종의 팩트 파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는 뭐냐면, 자, 객관적 팩트가 파악되면 뭘 또 알죠?
내면화야 되겠죠. 그 의도와 목적 이런 것들. 그래서 나 단계는 의도와 목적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그걸 하면 세 번째 단계 뭐냐? 그건 이제 직접 해봐야 되겠죠. 학습 활동을 통해서. 그래서 역사 수업 기법 이렇게 이제 있는데, 그 학습 활동에 관련된 내용들 이제 구체 방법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형태적으로 분류하는 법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여기 원자를 바탕으로 과거 사람들 생활 방식을 추론하는 방법도 있고 등등. 그래서 여기 보면 극학학습도 있고, 역할극, 시뮬레이션, 역사신문, 상상적 글쓰기, 모사적 글쓰기, 역사일기 등등등 있죠. 예, 요거 그 답안을 쓰실 때 쓰시면 돼요. 그래서 시뮬레이션의 그 학습 방법 쓰면 이런 것들 쓰시면 되고요. 그 밑에 유의점도 있는데 유의점 한 세네 가지 좀 기억을 해두세요. 예, 그래서 그 예전에 추체험 한번 나왔기 때문에 추체험적인 어떤 방법을 좀 기억을 해두시고, 뒤에는 감정이입적 역사 이해인데 여기 딱 보시면 알겠지만 감정이입적 역사 이해나 추체험적 활동이나 거의 비슷비슷해. 역사일기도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상상을 쓰기도 어디에요? 잘 생각하면 추체험적 학습 방법과 관련돼 있죠? 서로 겹치는 부분 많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학습 방법은 서로 공유하기도 하고, 그러니까 몇 개는 공유할 수도 있고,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개념 파악 정확히 좀 기억을 해두시면 되고, 그 밑에 이제 단계 요거 좀 기억을 해두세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시험 문제 안 나왔지만 나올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제 직감상. 왜냐면 딱딱 떨어지거든요. 1단계, 2단계, 3단계. 요거는 웬만하면 외워두세요. 웬만하면. 예. 자, 그래서 이렇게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번을 볼게요. 3번. 자, 3번은 이제 그 고대사 관련된 부분인데요. 저 관련된 이제 사료 부분은 D페이지, 4페이지에 있어요. 자, 여기 보면 이제 A는 뭐냐? 그 대아찬 김융이 반역을 이었다. 그래서 사형에 처했다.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B에 관련된 내용은 그 당시 이제 혜공왕의 그 뭐냐면 그 정치적 실정에 대해서 얘기했죠. 그래서 이때 이제 어린 나이로 이제 왕에 오른 혜공왕이 주색에 빠져 노니까 이에 대해 이찬, 김지정이 반란을 일으키고 누가 진압됐다고 했어요? 김양상과 경신이 진압했는데 그 과정에서 혜공왕과 그 왕비가 죽었다. 이렇게 이제 보는데, 그래서 이제 요 그 B와 관련된 내용은 김지정의 난이에요. 김지정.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중대 마지막 왕이었던 혜공왕 때 96 각각의 왕 그 난이라든지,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언급하고 있는 김융, 그 다음에 이제 그 김지정, 이런 여러 반란들이 일어났죠. 그만큼 그 중대 왕권이 뭐야? 약화됐다는 거죠. 그리고 B에 나오는 김지정의 반란은 이 김지정이 원래 이제 그 혜공왕과 그 김민환 측근 세력이거든요. 최순실처럼 측근 세력인데, 그래서 실제로 김지정이 이게 이제 혜공왕 반대해서 반란을 일으킨 것보다는 그 당시 실권자였던 그 당시 김양상이나 김경신을 대상으로 이제 반란을 일으켰는데 나중에 기록할 때는 일종의 뭐예요? 김지정이 일으켰다. 그래서 일종의 친위 쿠데타 이렇게 이제 보고 있어요. 근데 이제 김지정이 반란을 일으킬 때 김양상과 이제 김경신이 그걸 진압하면서 누구도 같이 죽인 거야. 혜공왕도 같이 죽인 거죠. 근데 기록상에는 누가 김지정이 반란 과정에서 죽었다. 남병에 의해서 이렇게 기록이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요걸 계기로 해갖고 이제 중대의 왕권이 그 무열왕계에서 어디 넘어가죠? 내문왕계 넘어가고 이제 하대로 넘어가게 되죠. 예, 이런 것들 좀 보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 여기에서 사건 A와 B는 가와 마의 어느 시기에 해당하는지 써보고, 자, 여기 밑에 있죠? 요거 많이 봤던 표죠? 기출에 나왔던 그때 딴 거예요. 요거는 뭐 오지선단이죠? 네, 주관식이지만. 자, 어디에 속하는 표일까요? 일단 그 독서상품권 시행 부분이 어디예요? 원성왕 때죠. 그러니까 그 전 단계죠. 어디에 해당하죠? 다죠. 다. 예. 그래서 다 부분에 이제 해당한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비사건 전후로 신라 왕위 계승 변화를 말해보시오. 자, 이것도 예전에 한번 문제 나왔던 거예요. 예, 그래갖고 02년 기출문제 나왔죠? 무열왕계에서 내문왕 12년 기출문제 나왔네요. 무열왕계에서 내문왕 진골 이렇게 바뀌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죠. 무열왕계에서 내문왕 진골 바뀌었는데 실제적으로는 무열왕계 아니면 거의 다 뭐예요? 내문왕이죠. 예, 그리고 크게 봤을 때 무열왕도 내문왕에서 나왔으니까 내문왕에 이제 속한 건데, 무열왕계를 제외하고 여기 내문왕계라는 거는 무열왕계로 제외하고 범내문왕계통.